포항시는 코로나19 감염증 확산 우려로 인한 지역경제 위축 문제를 해결하고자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지원을 강화하는 등 대응에 두 팔을 걷었습니다. 이강덕 포항시장은 10일 코로나19 관련 지역사회 확산 방지 및 경제 활성화 대책 발표에서 지역경제 긴급 안정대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우선 포항시는 시청 구내식당 휴무일을 이틀로 확대하고 기업체와 공공기관 및 군부대 등도 구내식당의 휴무일을 지정해 지역식당 이용하기 캠페인을 펼칩니다. 또 중소기업 운전자금 1,900억 원, 2차 보전지원금 44억 원과 함께 피해 기업을 대상으로 한 긴급 운전자금도 최대 3억 원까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이와 함께 소상공인 특례보증 150억 원, 2차 보전지원금 8억 4천만 원, 기타 소상공인 정책자금 800억 원을 긴급 지원합니다. 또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단체 관광객에 대한 인센티브 지원을 확대하는 한편 민생경제에 활력을 더하기 위해 3천억 원 규모의 포항사랑상품권 확대 발행을 검토합니다. 이 밖에도 포항시는 상반기 지방재정 신속집행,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및 자생력 강화 사업 확대, 단기성 일자리 창출 등 경기 부양을 위한 맞춤형 지원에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.